우후후후, 곤란하군. 하지만 나 미친 삐에로 조한스는 극복해낼 수 있다고. 울짖마. 아이 뭐 계속 선픽이라 계속 럼블하네. 나 진짜 럼블 좀 그만하고 싶다. 어? 아니 4연속 럼블이야. 나 클레드 세트 좀 하자. 어? 언제 할 수 있냐 클레드 세트. 저도 제가 왜 첼큐네 이거 뭐야? 서포터? 서포터가 그라가스 들고 타봤어? 이 X년 어? 진짜 어? 가소롭기 그지없네. 서포터 빼고 꽁송 좀 달달하게 챙겨가 보자. 그라가스 쌩배 서포터 칼바람 하는 새끼네. 제발 죽여주세요 매튜. 그 요청 받들도록 하죠. 저도 이런 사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농담 아니라 근데 피가 안 달아. 존나 패고 있는데. 개사기인데 캐릭터? 마오카이 뽑을 바에 그냥 그라가스 뽑는 게 맞는 것 같다. 아 아니 고개가 계속 돌아가. 아니 미칠 것 같아. 아니 서포 잘하는데? 아니 나도 그라가스나 해야겠다. 럼블 밴당하면. 아니 개사기네 그냥. 아 죽일 수가 없어 그냥. 개사기야. 뭐야 이거 챔피언. Motherfucker! Really? Oh my god. 아지를 잘했는데. 아 아쉽다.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진짜 족같다 그냥. 어? 말도 안 된다 진짜. 언제 삭제하냐 이거.
설마 쌩배 도구 그 바람충한테 지시는 건 아니겠죠?
What?
상대 서포트 바람쟁인 그라가스한테 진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개똥 싸고 안 되니까 조한슨 소환하네. 매튜 20년이.
요이키, 펜타이. 탈리안 튀겼다. 탈리아 왜 안 뒤졌어? 탈리아 어떻게 살았지? 플래시 썼나?
조한슨도 대물 다 됐네.
그라가스가 잘하는 게 아니라 저 캐릭터 그냥 개씹사기인 것 같아. 이발 존나 존나 세네 그냥. 아니, 서포트 유저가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너프 해야 돼. 삭제시키거나.
승일이 형 옛날엔 말 한마디 없이 캐리하셨는데 나이 드셨는지 말 존나 많아졌네.
미드를 가보도록 할까? 미드 가서 궁을 쓰면 이쁜 각이 나오겠군. 그라가스 궁 잘못 썼어. 이러면 노틸러스가 역이니시를 걸 수 있다고. 자, 해보자. 후! 이게 바로 나, 초한슨이다.
아지르가 다한 것 같은데라고 해.
뭐? 이게 바로 나, 초한슨이다. 그라가스가 아무리 나대봐야 초야도 못 쓰고 죽었다고. 근데 아지르 좀 잘하는데. 아지르 궁각이 아주 야무져. 근데 이게 서포터랑 다를 게 뭐냐고. 이 더러운 서포터 녀석. 아, 잘하다고. 이 멍청한 녀석. 노틸러스 궁에 맞춰서 내 궁극기를 같이 쓰는 게 좋겠어.
요이키 텐카이.
생글 서폿이라 깔봤는데 사실 거군탑 솔로였던 거임. 살짝 뭔가 뭔가 하네.
아펠리오스 돌풍이 빠졌군. 이쪽으로 쪼이면 되겠어. 여기다 핑와를 박아두고 이를 날리는 거야. 이렇게 마치. 바루스는 생명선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고 그라가스가 죽었군. 이러면 용을 걸 수 있겠어. 바론을 가자. 이건 나도 상상하지 못했군. Marvelous. 당연히 못 가지. 이 멍청한 녀석들. Douchebag.
에휴, 조한승 또 버스타고 폴로도 탑빈 뭐라 뭐라 하다가 민두홍 캠핑인데 그냥 고잔승 하는 거 보면 하겠지. 민두홍 조한승이 에라이 물록해냐 쯔쯔.
좆됐다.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좆됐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용도 먹혔잖아. 이런 이런 이런. 꽤나 잘 물었다고 할 수 있겠군. 이러면 바론을 갈 수 있겠어. Support, Marvelous. 바루스가 살아있으면 바론을 갈 수가 있지. 오우! 바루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바론을 갈 수 있는 거라고.
전통의 기준을
You douchebag. 내가 지금도 민두홍으로 보여. 난 초한슨이라고.
이 사람이 노란 자크인가요?
이게 안 죽네. 아, 아깝다. 살인마라니 너무 잔인하잖아 그건. <coughs> 곤란하군. 하지만 나 미친 삐에로 조한스는 극복해낼 수 있다고.
미친 삐에로 미친 럼블 미친 조왕슨.
조잔슴 이 새끼 출시 컨셉 겜다 부수고 캐리하는 악마.